안녕하세요. 멋진 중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두 촉짜리입니다. 아주 성깔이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배불뜨기 형식으로 돼서 진청에 황색이 아주 돋보이는 난초입니다. 두 촉짜리인데 키는 한 10cm가 조금 넘고 잎넓이는 0.78cm 정도 되는 아주 튼튼한 난초입니다. 청이 아주 좋습니다. 다 색감들이 아주 좋습니다. 신화나 모주나 색이 빠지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는 그런 아주 성깔이 있는 난초입니다. 이런 난은 좀 잘 키워서 한 5촉이나 되면은 전시에 나가도 입상할 수 있는 그런 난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중투하면은 그래도 아직도 난으로 치면은 왕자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품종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전시를 해도 중투를 빼고는 또 생각할 수 없는 거고, 그래서 사람들이 중투도 여러 분을 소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렇게 좀 난이 좀 종자성이 좋은 난은 그래도 조금 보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난은 종자성이 좋기 때문에 잘 배양해서 키워 놓으면은 아주 좋은 품종이 될 수 있는 그런 난입니다. 이런 거 잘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